생전 예수제 의문 전번 시간에 이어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번 시간에 참불계까지 했습니다. 진묵겁정 조선불, 위도중생 현세강, 외덕상 원륜만 어상계중 작도사. 이거는 부처님을 찬탄하는 게송이다 이런 뜻입니다. 자, 이 개불 이후에는 좀 진도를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출산계, 외외낙낙 정나나 독보금공수바나 약야산중봉자기 기장항협하사나. 이제 부처님께서 산에서 수행을 하다가 산에서는 도저히 깨달을 수 있는 길이 없음을 알고 산에서 내려오는 깨달음을 이제 위해서 내려오는 그런 것을 찬양하는 게송입니다. 외외낙낙 정나나, 높고 높고 넓고 넓은, 이렇게 아주 광대한 정나나, 아주 깨끗하게 거울에 비치는 것처럼 그대로 드러났다 이런 뜻입니다. 정나나, 부처님의 모든 것이 이제 부처님이 모든 이 우주의 모든 것이 딱 드러났다 이런 거죠. 깨달음을 나타내는 겁니다. 독보금공수바나, 독보금공은 하늘과 땅을 혼자 걸어가는데 수는 누가 이런 뜻입니다. 수 누가 나와 함께 하리요. 약야산중 봉자기, 만약에 산중에서 봉자기를 만날 수 있는 기약이 있다면, 봉자기는 기약하다 이런 뜻입니다. 기약이 있다면, 즉 말하자면 자기의 본래 면목을 볼 수 있는 그런 약속이라도 있다면 산에서 기장항협하사나, 어찌 단풍잎이 진다고, 단풍이 익어간다고 이런 뜻입니다. 하사나, 산을 내려오겠느냐. 외외 낙나 정나나 독보 근공수바나 야야산중 봉자기 기장여 하사나. 자, 염하게 꽃을 들어서 염화, 꽃을 들어 올리는 게송. 보살제하 물전 유래 차법 자서천 인인 봉구 종난시 만행신계 대복전. 이런 게송을 우리가 염불할 때는 보살제하 헌불전 유래 차법 자서전 인인 봉고 보살제하 헌불전 유래 차법 자서전 인인 봉구 종난시 만행신계 대복전, 이런 식으로 염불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안 된다는 건 아니지만은 우리가 부처님 이런 염불을 할 때는 그 내용을 알고 가슴에서 그런 마음이 이렇게 우러나올 때 일체 유심조에 반영해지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소리를 내면서 가슴에 마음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있어야 됩니다. 보살이 꽃을 들어서 부처님 전에 바치니, 이런 뜻입니다. 우리 부처님 전에 우리 꽃을 많이 바치잖아요. 꽃공양을 올리는데, 이것은 꼭 보살이라고 해서 보살님만 꽃을 바치는 게 아니라 모든 우리 부처님을 믿고 따르는 분들이 꽃을 들어서 부처님 전에 바치는 이것은 이런 뜻입니다. 유래차법 자서천, 유래차법, 이 법은 저 서쪽 하늘에서 유래된 것이다. 서쪽 하늘이 인도입니다. 중국에서 보면은 인도가 서쪽 하늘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쪽 하늘에서 유래된 법입니다. 부처님 당시에부터 인인봉구 종난시, 인은 많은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이런 뜻입니다. 인은 사람인데 인을 하나 더 씀으로써 모든 사람들이 봉구, 본래 갖추어져 있지만, 본래는 자성이 본래는 원래는 부처이지만 이런 말입니다. 갖추어져 있지만 종난시, 세월이 흘러서 각자 자기의 아상이 높고 시대가 오탁악세가 되어서 시대가 탁하고 맹이 탁하고 이렇게 오탁악세가 있습니다. 세월이 탁하고 번뇌가 탁하고 중생심이 탁하고 하는 이런 탁해서 이제 남의 말을 잘 따르지 않을 시에 이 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본래 다 갖추어 있었건만 세월이 흘러서 모든 것이 탁해져서 따르지 않을 시에 부처님이 오탁악세의 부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중생하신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만행신계, 예. 신계라는 것은 <clears throat> 새로운 많은 행위로 새로운 방법을 열어서 새롭게 새로운 많은 어떤 그런 방편을 열어서 대복전, 크게 복전을 짓고 있습니다. 부처님의 꽃을 들어서 부처님께 바치고 그 바치는 부처님은 이런 일을 한다, 이런 뜻입니다. 자, 사나락 이것을 우리가 범패송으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꽃을 뿌리면서 꽃을 뿌린다 이런 뜻입니다. 꽃을 이제 이런 부처님들을 모시는 게송에 이제 부처님을 모시기 위해서 꽃을 막 앞에 뿌리는 것을 우리가 소리로 이렇게 짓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나무영산회상 불보살 나 영산 해사 불 보 상. 그 다음에 나무영산회상 불보살은 이렇게 범패 소리를 지어서 할 수도 있지만 그냥 나무 영산회상 불보살. 자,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등상계 자리에 앉는 게송입니다. 빈등사자자 공임시방계 준준제중세 인도 연하게.
나무 영산회상 불보살님들께서 변등사자자 두루 두루 사자자에 오르니 공림시방계 함께 이 시방세계에 함께 임하니, 함께 시방계 공림 사자자에 올려서 시방세계에 함께 이렇게 임하니 준준제중생, 준준이라는 것은 어리석고 어리석은 모든 중생들을 인도 연하게 연화세계 연꽃세계로 인도하시네. 변등사자 두루 두루 사자자에 올라앉아 공림시방계 시방세계에 함께 임하면서 준준제중생 어리석은 모든 중생들을 인도 연하계로 인도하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사무량계, 무량심, 사무량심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무량심은 자비희사죠. 자심, 비심, 희심, 사심. 자심은 아주 자비롭게 하는 마음, 비심은 아주 슬퍼하는 마음, 희심은 즐거워하는 마음, 사심은 평등한 마음, 그런 뜻을 나타냅니다. 대자 대비민중생 대희대사 제함치 상호강명이 장어 중등지심 김영래. 대자대비 민중생, 대자 큰 자비와 크게 큰 비심으로 중생을 연민하시고 걱정하시고, 대의대사 큰 희심과 큰 사심으로 평등심으로 제함시 모든 중생을 제도하네. 상호강명 이 자음했는데 이 자자가 장음하는 장음입니다. 장음. 상호, 좋은 상호, 예, 상호는 좋을 호자입니다. 좋은 상호, 밝은 강명으로 장음하였으니 중등지심 김영래, 중등이라 모든 중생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염불하는 우리 모두들이 지극한 마음으로 기하고 예를 올립니다. 다음에 영산지심, 지심 기명래 영산회상 염화승 시주 시아본사 석가모니 유원자미 수하 정례. 영산회상에서 꽃을 들여서 중생들에게 보이신 염화시중 개개선전이죠. 시아본사 나의 본 스승이신 석가모니 부처님이시여, 유언 바라옵건대 차비로 저희들의 예를 받아주십시오. 수화정례. 그리고 헌자진한 모보리자 헌자진 묘보리자 성장금지불자이 성경가 아금헌자 영경지자타 일시성불돔바라 미나야 사바옴바흐라 미나야 사바옴 바흐라 미나야 사바 금장모야 금맹다봉헌 영산대법회 부감단나 금강시원수의 납수 금수의 납수 원수자비의 납수. 자, 금장 모약급 명다. 지금 아주 묘약이라는 것은 미묘한 약이고, 그리고 명다, 급명다, 아주 이름 있는 이 달을 정성스럽게 이 달인 달을 봉헌 영산 대법회 받들어 올립니다. 영산 대법회에 받들어 올립니다. 영산 법회에 오신 모든 불로사님들께 올립니다. 부감 단나 건강심. 단나라는 것은 알았나, 우리 법회를 모시는 이런 장소를 알았나라 그럽니다. 단나를 알았나에, 그게 부감, 구버, 감자는 살펴주십시오. 이말.
이 단나에 이 법회에서 올리는 저희들의 근간심, 아주 지극한 정성의 마음을 부감, 굽어 살펴 주십시오. 원수 에나수 원수 원합니다. 자비로 저희를 받아주십시오. 이런 뜻입니다. 자, 여기는 우리가 삼신이운이라고도 하고 개불이운이라고도 합니다. 모든 어떤 큰 행사를 할 때 제일 먼저 약방의 감초처럼 이래 하는 의식이 이 의식입니다. 자, 이 의식을 하게 되면 맨 먼저 오목의 팔부금강 호도량이 있기 때문에 신중작법하고 같이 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금일 생전 예수제에 동참하신 모든 분들의 선망조상을 모셔서 모시고, 그리고 영혼을 목욕시키는 대령간욕의식을 합니다. 그러니까 대령간욕은 우리가 49제 설명할 때나 또 여러 해석해놓은 책들이 많기 때문에 생략하고 넘어가도록 합니다. 쭉 대령간욕이 쭉 넘어가고 나면 <clears throat> 이제 22페이지, 이 책의 22페이지 보면은 예수시왕 생칠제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제 우리가 예수지왕 생칠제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위목을 써야 됩니다. 우리 위패를 좀 큼직하게 이렇게 만들어서 상단에 상중하단이 있고 중단에 상중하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쭉 내려가서 고사단, 그 다음에 사자단, 마구단, 이렇게 총 9군데의 위패를 쭉 적어서 모셔놓고, 요런 내용입니다. 즉 말하자면 상단 중에서 상단은 위패를 일일이 하나씩 만들어도 좋겠지만 좀 큼직하게 위패 한 장을 딱 만들어서 세 분을 같이 쓰면 됩니다. 가운데 나무 쓰고 밑에 세 분을 쓰면 돼요. 청정비로자나 불, 청정법신 비로자나 불, 원만보신 노사나 불, 천백억 하신 석가모니 불, 위에 나무, 이렇게 해서 위패 하나를 모시고, 이런 뜻입니다. 중단에 나무를 딱 중간에 쓰고, 그 다음 밑에다가 강제군미 대원본존 지장보살, 널리 중생을 제도하고 대원본존이신 큰 원의 지존이신, 본래 큰 원으로 지존이신 지장보살 이런 뜻입니다. 또 대비위본, 대비를 본으로 하고 강도중생, 중생을 널리 제도하는 육광보살, 나무 육반신화 동시제물 육대천조, 이거는 뭐냐면 육반 여섯 곳에서 신화 신통한 변화로 동시제물, 동시에 모든 중생들을 제도하는 육대천조. 나무 조양진화 도명존자, 이거는 조양진화는 부처님을 봉조하고 찬양하고 그 다음에 진화, 진실되게 우리 중생들을 교화하는 도명존자. 그 다음 나무 조불 양화 무독귀왕, 이거는 조불은 부처님을 봉조하고 찬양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교화하는 무독귀왕, 이렇게 해서 중단에다가 위패를 큼직하게 만들어서 써서 한 딱 놓고, 그 다음에 하단에는 명찰, 나무 명찰 음양 선악 인가 대범천하, 이거는 명찰 음양의 음양이라는 것은 우리 이생과 저생을 나타내는 겁니다. 이생과 저생의 선악 인가, 선한 일과 악한 일의 원인과 결과를 명찰, 아주 밝게 관찰하는 대범천하. 나무 이세 영웅, 이 세상의 영웅이신 대공쟁탈, 큰 공력으로 쟁탈, 이 나쁜 악기들을 물리치는 제석천왕. 나무 공정기강 호법 이물 사대천왕, 이것은 아주 공정하고 그 다음에 기강, 아주 강하게 기강이 서 있다, 이렇게 공정하게 기강이 공정하고 이 다스리고 막 이렇게 하는 것이 공정하고, 호법, 법을 보호하고 이물, 모든 중생들을 이롭게 하는 사대천왕. 이게 이제 상단에 이제 앞에 설명한 이 사대천왕이 무엇을 하는 분이다 하는 건 앞에 설명을 해놓은 부분입니다. 이게 이제 상단의 상중하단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한 장 넘기면 중단에 상중하단 이렇게 쭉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 이 책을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구단, 고사단, 사자단, 마구단 이렇게 위패를 써서 각 위치된 단에다가 쭉 이렇게 설치해 놔놓고 그 앞에 단을 차리면 됩니다. 과일, 떡, 그 다음에 촛불, 항로 이렇게 딱 해서 설치하면 예수제를 지낼 수 있는 설치가 일단은 기본적으로 됐다. 그 외에 밖에 장엄하고 전을 걸고 또 이렇게 뭐 종이 사자 모습을 그린 어떤 이 종이를 붙이고 하는 거는 그 다음에 부수적인 일입니다. 붙이도 되고 안 붙이도 되고 이 위패로서 우리가 딱 정해놔 놓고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조전점안을 해야 됩니다. 조전점안. 전점안을 하기 전에 반드시 세 분의 우리 조사 스님들을, 화상들을 모셔서 그분을 정명 아래 조전점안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예, 우리가 그 조전점안에 안에 들어가서 우리 내용을 보면은 저승세계의 그 빈비사라왕이 자기 재임 동안에 49번의 예수제를 지냈지만 결국은 밤에 잠을 자는데 저승사자로부터 끌려서 저승세계에 들어가서 곤욕을 치르고 하는 과정에서 그때가 아주 흰 산이 하나 보이길래 눈도 오지 않는데 저기 무슨 눈이 오한 산이 저리 있느냐 하니까 그거는 눈이 아니고 시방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 업장을 소멸하기 위해서 전점안을 하는데 의식을 의식답게 하지 않아서 버려진 그런 종이 돈이 산처럼 쌓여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냥 정성을 들이지 않고 이런 점안을 하게 되면 결국은 저승세계에서 버려진다. 자, 저승세계에서 버려지는지 안 버려지는지 어떻게 아니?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할 말이 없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써 신이 도운 공동로라 그랬습니다. 부처님에 대한 그 말씀을 믿음으로써 내가 느낄 수 있는, 깨달을 수 있는 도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어집니다. 믿지 않으면 아무 감흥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점안을 할 때는, 무슨 점안이라든지 점안을 할 때는 사마삼청, 그래도 우리가 역대 조사님들이 이분들을 모셔놓고 해야 된다는 것을 이 뒤에 유치청사에 보면 나옵니다. 그래서 조전점안을 하기 위해서 사마삼청을 합니다. 또 여러분들이 너무 오래 하면은 또 여러분들이 바쁜 일정에 지장을 초래할까봐 제가 한 20분 정도, 25분, 20분 정도에서 한 강의를 끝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시간이 많이 지난 것 같은데 사마삼청부터 또 다음 시간에 제가 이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